자, 칠 절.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성도가 된 로마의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 평안이라는 게 뭐냐면은, 왜 은혜예요? 예수님의 행법을 보았기 때문에. 행법을 해서 경험을 해라 이거거든요. 그래서 행법을 믿고 아까 순종하고 경험하고, 요게 이제 기본적인 그 바탕인데, 요게 이제 이걸 한, 이제 회개를 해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그게 은혜와 평안하게 되죠. 내 마음 자체가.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살, 살고 있는 데는 뭐예요? 지옥이에요. 그럼 지옥과 천국은 어디에 있어요? 지옥과 천국은 어디에 있어요? 내 마음에 있어요. 내 마음에. 왜 지옥이에요? 내가 죄, 죄인으로 살고 있으니까, 중생으로 삼대치의 마음으로 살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지, 지옥이니까, 삼대치 마음으로 사니까 지옥이고. 왜 천국이에요? 항상 사랑과 자비와 섬김. 하나님과 하나가 돼서 내, 나라는 개체가 없어요. 나라는 개체가 없어. 개체가. 개체가 없어. 나라는 개체가 없으니까 어때요? 개체로 사니까 지옥이고, 전체와 하나가 돼서 사니까, 전체와 하나가 되니까 천국이에요. 지옥과 천국은 한 끗 차이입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사냐. 내가 전체 마음과 전체 마음으로 사랑, 자비, 섬김의 이런 마음으로 사느냐, 천국. 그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은 뭐예요? 기도, 기도 자체가 뭐예요? 회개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회개입니다. 회개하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뭘로 해요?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사람이 꽤 많아. 기독교에서. 안 이루어져. 그게 기도가 아니야. 어? 내가 저기 과장으로 진급하게 해주세요. 막 그렇게 하고 있어요. 회개를. 자신의 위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내 몸과 마음을 없애려고, 집착을 없애려고 하는데 더 집착을 하고 있어. 더 주십시오. 응? 월급이 더 많이 늘게 해주세요. <laughs> 응? 그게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회개하라는 뜻입니다. 회개. 그래서 네 몸과 마음을 빨리 없애서 빨리 부활해라.
그럼 기도를 할 때 대부분 기도를 할 예를 들어서 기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기도를 하는데 거기서 아, 제가 오늘 뭐 제가 뭐 하는 거 잘 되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게 웃기잖아요.
예. 예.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혼자 있을 때는 그렇게 하겠지만 다 같이 만약에 기도를 하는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대표로 누가 기도를 하거나 하면은 누구 잘 되게 해주세요, 누구 잘 되게
어. 그, 그건 상관없지. 왜? 나, 내, 그렇지.
그건 상관이 없는 네네.
내, 왜냐면은 내 자신이 뭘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원래는 상대방을 위해서 축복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것은 좋은 마음이지. 그렇게는 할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저 아픈 거 좀 병에서 낫게 해주세요. 이런 걸 할 수가 있지. 응? 근데 이제 나도 빨리 좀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서도 할 수도 있지. 근데 이제 기본은, 근데 회개는 안 하고 다 그것만 하잖아. 뭐만 해주세요. 뭐뭐만 해주세요. 그리고 하고 가잖아. 그게 아니라 그런 것도 같이 끼워서 넣을 수도 있지. 그렇지만은 주된 게 뭐다? 회개를 하고 내 몸과 마음을 없애고. 그러니까 부활이 먼저 일 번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근데 부활이 일 번이 아니잖아. 뭐가 되게 해주세요. 뭐가 생기게 해주세요. 응? 그렇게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원래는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들판에 피어있는 꽃들, 들풀조차도 내가 다 먹이고 새들마저도 내가 다 먹이는데 너희들이 왜 걱정을 하느냐 이 말 하잖아. 응? 알아서 죽으면은 알아서 거기에 맞춰서 달라져요. 이제 알아서 생각을 해봐요. 아직 자식이 없으니까 그러지. 내가 아버지가 아들한테 원하는 게 뭔 줄 알아요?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 그럼 막 시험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시험한다. 그럼 어려운 시험을 낼까요? 아, 사랑하는 아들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주고, 그죠? 그 다음에 탕자, 탕자를 계속 그냥 내버려 두잖아. 왜 내버려 둬요? 자기가 스스로 돌아오길. 근데 걱정을 안 해? 사랑을 안 해? 다 하시잖아. 탕자에도 사랑을 해. 죄인에도 사랑을 하고 있어. 근데 스스로 돌아오기를 뭐라고 있어요? 스스로 돌아온다는 건 뭐야? 회개해서 이렇게 돌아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야. 이게. 그러니까 아버지가 우리한테 바라는 것은 뭐야? 빨리 이제 너 자리로 와라. 진정한 아들 상속자로 와라. 요걸 뜻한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성령을 얻고 부활을 해라 이런 거죠. 이게.
나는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믿음이 온 세상에 널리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런 뜻도 마찬가지예요. 믿음도 다 뭐다? 예수님의 행법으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으라는 거죠. 그래서 그 과정을 뭘로 설명하냐면은 우리가 열매 씨앗 뿌리는 거 있죠. 그래서 씨앗을 뿌려서 어떤 것은 열 배, 천 배, 만 배의 곡식을 얻는 거 있고, 그 과정을 어떻게 해요? 어떤 것은 자갈밭에 떨어져서 자라지도 못하고, 어떤 마음, 어떤 것은 가시 덤불에 떨어져서 자라지 못하고, 어떤 것은 뿌려놨는데 새가 먹어버리고, 그럼 열매는 옥토에다 뿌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지금 마음이 어때요? 가시 덤불일 수도 있고 자갈밭일 수도 있고, 응? 이, 이 씨앗을 어디에다 뿌리는 거야? 생명의 씨앗을 내 마음에 뿌리는 거야. 내 마음. 내 마음이 밭이에요. 내 마음이 밭인데 내 마음이 옥토여야 된다 이 말이야. 그죠? 이제 이해가죠? 이걸 그냥 이다 이걸 인위적으로 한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이 얼마나 참회하고 회개를 해서 옥토로 만들었냐. 큰 제약의 덩어리가 있으면 이걸 빼내야 될 거 아닙니까? 자갈밭 다 고르죠? 옥토로 만들어야 돼요. 그건 뭐예요? 내 제약, 제약을, 그냥 가시덤불 얼마나 악한 마음이에요. 남에게 심하게 악한 행동을 한 건데. 그런 것도 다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새 같은 이 도둑놈들이 내 마음을 하고 있어. 사악한 마음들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 다 없애야 돼. 옥토가 되게 해야 돼. 회개하는 겁니다. 내 마음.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장, 이십삼 절이 나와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은 없느니라. 자, 이십사 절 한번 봐보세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자, 지금 봐봐요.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는 명상을 하면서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십자가 명상이 있어. 십자가 명상. 십자가에 내가 못, 못 박혀 죽, 죽듯이 봐봐요. 뭘, 뭘 없앴어요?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걸 참회하라는 뜻입니다. 지금. 명상을 하면서. 십자가로 죽으라는 거예요. 이게 나오죠? 똑같이 나와 있어요.
이 성경에 없는 내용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음. 그러니까 행법이 중요하다는 게 뜻한 거예요. 구 절, 내가 그리스도에 대한 깊은 소식, 이거죠, 이거. 행법을, 부활법 전하며 정성껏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또 여러분을 기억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 뭐예요? 회개하는 거. 이것을 하나님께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왜? 참회한 만큼, 회개한 만큼 내 마음이 가벼워져 있으니까 예수, 예수님 하나님도 다 알아. 네 여기 마음 보면 다 알아. 마음이 얼마나 가벼워졌는지, 마음의 질량이 얼마인지, 마음씨가 없어지고 빛으로 발, 빛의 유전자로 변했는지 다 알아요. 이게. 그래서 심판을 뭘로 해요? 심판을 자기가 합니다. 자기가. 어떻게 해요? 나중에 죽어서 심판을 받는다 그러면 뭐예요? 내 마음의 질량이 달라. 내 죄가 많으니까 마음의 질량이 엄청 무거울 거 아니야. 그럼 지옥 가지. 어때요? 마음의 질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어떻게 해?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니까 마음의 질량을 덜어낼 수 있어요. 그럼 가벼워지잖아. 그럼 가벼워지면 어떻게 돼? 올라가잖아. 무거우면 내려가잖아. 지가 알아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내 마음의 질량이 알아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봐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야. 우리는 기도를 내가 무엇을 원하고 고통에서 벗어나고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내 죄를 회개하고 나라 마음과 몸을 멸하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상대와 세상을 위해서 감사하고 축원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말 뜻 됐죠, 이제. 이해가 됐죠. 기도라는 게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십 절. 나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여러분에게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기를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갈 수 있는 길이 뭐예요? 회개를 해서 이렇게 쭉 가면은 열려. 이 길이 딱 한 가지밖에 없잖아요. 길이잖아요. 길이 쭉 열려 있죠. 이 길을 여러분이 가기를 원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이 길을 가기 시작하려고 하면 뭘 해야 된다? 회개해야 한다. 회개로 이 길을 가는 거예요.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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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이 길을 가는 거지 다른 길이 없어요. 돈 주고 사, 가, 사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이거는. 무슨 말 알겠죠? 십일 절, 이처럼 내가 여러분을 간절히 만나려고 하는 것은 영적인 축복. 이제 알겠죠? 이게 영적인 축복입니다. 보이지 않는 길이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믿음을 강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이 행법을 해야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럼 경험한 것은 절대 믿을 수가, 믿을 수밖에 없죠. 예. 그러면 경험을 많이 하면 할수록, 회개를 많이 해서 경험을 많이 하면 할수록 뭐 어떻게 될까요? 믿음이 강해지죠. 근데 회개를 안 해봤어. 그럼 거의 회개의 열매를 못 느껴봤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믿겠어요? 안 믿겠어요? 안 믿죠. 회개해서 천국에, 회개하니까 이, 이 정도까지 올라갔어. 삼 단계까지. 그러면은 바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유체이탈로 다 보여줘. 근데 여기서 회개하지 않고 있으니 여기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부인하는 거예요, 이제 막 여기를. 야, 막 회개도 안 가. 안 돼. 예수님 믿어도 지옥, 저기 천국 못 가. 막 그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회개하고 회개할수록 경험이 쌓이고 믿음이 강해집니다. 그러면 행법은 어떻게 될까요? 더욱더 강해지겠죠. 이게. 회개가 깊어질수록 예수님과 가까이 갈 수 있으므로 믿음이 강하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으니 뭐만 늘어나? 의심만 늘어나고 어리석게 되어 눈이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어리석을 치자 있죠. 어리석을 치자. 요, 요거죠, 요거. 앎의 병이, 그러니까 알시제거든요. 앎의 병이 걸린 겁니다, 이게. 근데 여기에 어떤 자의 약자, 약, 약자인지 알아요? 의심할 의자가 요거야. 여기 무슨 자야, 이게? 아내가? 의심할 의자야, 이게. 이 아내가 의심할 의자야. 이거의 약자가 어리석을 치야. 이게 의심이에요, 의심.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니까 의심만 늘어나는 거거든, 의심만. 이게 얼마나 깊, 그래. 의심이야, 의심. 경험하지 못하니까 계속 의심만 하는 거거든. 이거 처음, 처음 아는 건 아니지?
한자는 처음 봤어요.
어, 처음 봤어? 이게 의심할 의자가 원래 요거의 약자야. 여기에 원래, 원래자, 이게. 이게. 한번 딱 나중에 한번 찾아보면은. 십이 절 다시 말해서 여러분과 내가 서로서로 믿음을 통해 힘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각자 이렇게 한 사람씩 이게 깨달음이 오면은 더 커지겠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 부활은 믿음으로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부활은 믿음으로 가는 게 아니라 믿음. 예수라는 이름, 예수 이름으로 아닙니다. 이거 상을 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하나님 부처님도 안 돼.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부활시킬 수도 없고 하나님이 나를 부활시킬 수도 없고 부처님이 나를 부활시킬 수도 없어. 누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내가 직접 내 마음 안에서 오직 행법, 오직 회개, 내가 직접 죽음으로써, 명상으로서, 이게 기도로서 내가 직접 죽어서 부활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다고 해서 예수님과 부처님을, 하나님을 부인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나를 부활시키는 게 아니다. 내가 내 죄를 회개하고 명상으로, 기도로서 내 자신을 죽여가면서 부활하는 거죠. 자, 십삼 절은 뭐 그냥 어려운 건 아니고 십사 절 봐봐요. 나는 문화인 이건, 야만인 이건, 지혜로운 사람이건, 어리석은 사람이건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세상에 빚진 자입니다. 왜? 우리 세상에 엄청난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진리에 빚진 자, 삼라만상에 빚진 자. 여러분한테 모두 왜? 내 마음대로, 내 개체 마음대로 살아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죄악을 계속 지었고 왔잖아요. 그마저도 다 이 자연을 받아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진리에 빚져 있고 생명에도 빚져 있고 지혜에도 빚져 있고 성령에도 빚져 있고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죄가 뭐다? 이 세상에서 부활하지 못하고 윤회를 끊지 못한 거. 이 말 하죠. 불교에서는. 부활하지 못한 겁니다. 왜? 남들은 다 부활하는데 너는 왜 못하냐? 이거지. 너는 왜 해결을 못하냐? 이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는 가장 큰 죄는 나밖에 모르는 죄예요. 나밖에 모르니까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남한테 응? 폭력 쓰고 그렇게 하죠. 이 나밖에 모르는 죄가 가장 큰 죄라고 하면은 하늘에서는 회개하지 못한 게 가장 큰 죄가 돼요. 네가 부활하지 못한 거. 부처님한테는 윤회를 끊지 못한 거. 그래서 윤회를 상당히 강조했죠. 윤회 끊는 것을.
그래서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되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나는 이 기쁜 소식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처음에 유대인에게만 해당되었으나 이제는 이방인에게도 전파되어 모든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심판은 누구, 하나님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질량에 의해서 공평하게 심판하십니다. 여러분의 죄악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죄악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회개를 해서 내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말 들어봤죠? 그건 뭐냐면은 내 마음의 질량대로 그대로 심판을 받기 때문에. 자, 넘겨보시고. 자, 십칠 절. 이 기쁜 소식에는, 이게 이제 행법이에요. 다 이 기쁜 소식은 예수님의 행법으로 부활을 했다. 부활과 진리와 생명을 얻은 생명법이다. 진리법이다. 부활법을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게 된다는 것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정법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것은 성경에 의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쓰인 말씀과 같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란 건 뭐예요? 왜, 왜 의롭게 됐어요? 회개해서. 회개해서 회개하고 내 마음을 멸하고 몸을 멸했으니까, 개체가 멸해지니까 의로운 사람이 된 겁니다. 지혜로운 자, 성령을 얻은 자가 의로운 자예요. 의로운 자. 의로운 자는 뭘로 살아요? 계속 예수님의 행법으로 살아요. 행법만이 부활법임을 믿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믿음이라는 의미인지 이게 알겠죠? 지금까지 믿음을 뭘로 봤어요? 응? 지훈이 믿음을. 좀 애매했지? 근데 이제 알겠지? 믿음이 행법을 믿고 따르는 것까지가 부활법으로 믿고 따르는 게 우리가 믿음이라는 거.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냐? 회개를 가르치러 오신 것이고, 비우고 비우고 버리고 버리고 멸하고 멸하고 초월하고 초월하는 그 법을, 부활법, 생명법을 가지고 오신 겁니다. 행한 이후에 경험을 얻은데 그거에 집착하지 말고 다시 초월하고 가야 합니다. 이때 집착을 하고 가지려고 하니까 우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걸 우상이라고 해요. 집착을 하는 순간 이게 우상이 되는 거야.
자, 집착을 하는 순간 이게 우상이 돼요. 그러니까 뭐야? 불교, 불교에서는 상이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우상이 얘기예요. 왜냐면은 예수 이름을 가지고 믿기만 하면은 천국 간다. 그러니까 예수 이름을만 상을 갖고 돼요. 여기에 집착을 해. 예수 이름만. 다른 거 행법은 필요 없어. 회개도 필요 없어. 예수 이름만 믿으면은 천국 간다고 하니까 이거, 이게 뭐가 돼? 상이 되는 거야. 상이. 이게. 예수 이름 부르는 것은 좋지. 왜? 불교에서도 비로자나불도 부르고 관세음보살 부르고 하잖아. 근데 뭐야? 그렇게 가겠습니다지. 그걸 불러서 축복을 바라고 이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회개의 행법만이 정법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데서 진리와 생명을 찾지 말고 부활을 찾지 말고 어디에서 찾아야 돼요? 항상 내 안에서 찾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한번 끊고 바로 시작할게요. 바로.